저기 보시면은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지금 보시면 올라오시다가 여기 지금 첫 번째 꽃이 피는 요 단계였어요. 보통 한 7가지에서 한 8가지 사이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토마토에서 이렇게 꽃이 피는데, 요 꽃이 피는 바로 밑에 가지를 저는 아들 가지로 키워서 두배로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여기랑 여기 있는 줄기는 키우셔야 됩니다. 요게 원줄기고 그 다음에 요게 여백에서 난 줄기이기 때문에 요 두 가지 줄기를 받게 되면은 제가 보여드린 요런 식으로 요 줄기와 요 줄기로 자라게 됩니다. 자, 그렇게 되면은 요때는 요 줄기에 빨리 생장 생식을 하기 위해서 요 여백에 있는 요런 새순들 보이시죠? 여기는 요 새순 요거를 다 이렇게 일일이 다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. 다 요 이제 이 원줄기와 이 줄기, 잎줄기에 있는 요 여백 겨드랑이에 있는 새순들을 시기에 맞춰 제거를 해주셔야 빨리 생장생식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요 부분을 이제 알기 때문에 꽃을 제거를 해주는데, 모르신 분들은 이 꽃을 제거를 안 해주시고 포인트로 생각을 하시고 나서 나중에 이 두 가지 줄기를 받고 너무 자랐을 때 제거를 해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왜냐하면 영양생식으로 가는 에너지를 생장생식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꽃을 제거를 해줬습니다.